1월 12일 주님 세례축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레아에서 요르단으로 그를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저에게 오시다니요 하면서 그분을 말렸다. 예수님은 씻어낼 더러움이 없었지만 율법에서 요구하는 다른 것들을 감수하셨듯이 이 예식을 받기 원하셨습니다. 인간으로서 그분은 구원자가 오실 길을 마련하기 위하여 하느님께서 뽑으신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다스리고 지배하던 법을 따르셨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에게 세례를 베풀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마침내 순종합니다. 자신이 그의 하인이기 때문에 명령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나누지 않더라도 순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대로 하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해서 마땅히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제야 요한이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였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교의 세례성사를 마련하셨습니다. 이 성사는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날 이후 보편적인 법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우리는 세례 성사를 통해 믿음과 은총을 받습니다. 세례를 받은 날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바싹 마른 땅이 물을 얻지 못하면 열매를 내지 못하듯이 마른 나뭇가지 같은 우리도 저 높은 곳에서 거저주시는 부드럽고 풍성한 은총의 단비를 받지 못하면 생명의 열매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 중에 아주 가분한 이 선물에 대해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풍성히 내려주신 수많은 좋은 것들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을 때 우리 영혼에서 원죄의 더러움과 우리가 저질렀을 다른 죄들의 더러움을 씻어낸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그분께 하늘이 열렸다. 그분께서는 하느님이 영이 비둘기처럼 당신 위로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우리의 지극한 존엄, 곧 세례에 의해 우리에게 부여된 하느님의 자녀라는 존엄은 우리가 다시 태어난 결과입니다. 인간의 탄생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생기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느님에 의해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실제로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세례성사 때에 성령의 부르심을 받음으로써 다시 태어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각자에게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선물을 내려주신 아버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그 선물들의 실체를 생각하면 정말 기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호세마리아 성인은 추천했듯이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자주 묵상합시다. 아멘.